얘는 갈색 프테라노돈. 이 친구는 무늬가 있는 프테라노돈. 친구들, 오늘 머리가 좋아지는 공룡 종이접기 삼 탄 프테라노돈에 대해 한번 접어봤고요.
서울토이.
안녕하세요 친구들, 서울토이 종이접기 대장아빠예요. 아, 벌써 세 번째 시간, 세 번째 시간이에요. 오늘 접어볼 공룡은 하늘을 날아다니는 커다란 날개를 이용해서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익룡이에요. 익룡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보면 좀 귀엽죠? 근데 아까 나왔던 공룡 보면 날개가 엄청 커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벌럭벌럭벌럭벌럭. 날개의 길이가 엄청 길어요. 그리고 입도 주둥아리가 너무 길고 어, 머리도 위로 쏙 꽂혀 있어요. 굉장히 위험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프테라노돈은 갈고리 모양의 그리고 발톱도 가지고 있는데, 그래서 바위나 절벽 그리고 큰 나무까지 박쥐처럼 매달릴 수 있어요. <laughs> 커다란 날개를 가지고 하늘을 활활 날아다니는 프테라노돈. 이번에 한번 잡아볼게요. 짜잔! 프테라노돈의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빨간색 색종이를 가지고 왔어요. 빨간색 색종이로 말할 것 같으면 대장아빠가 그냥 고른 거예요. 좋아하는 색깔이거든요. 슉. 뒷면은 노란색, 앞면은 빨간색이에요. 첫 번째로 색종이를 양쪽 모서리의 중심선에 따라 접을 수 있도록 마름모꼴로, 마름모꼴로 돌려주세요. 그리고 빨간색이, 빨간색이 보이는 면이 앞으로 접힐 수 있도록 뒤집어서 점선을 내주도록 할게요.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시고 다시 펼쳐서 아래쪽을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십자형의 점선이 가게 되는데, 저번에 두 번째 시간 이크티오사우루스에서 설명드렸던 거 기억나세요? 그때처럼 비행기 접기 하는 방식으로 첫 번째 접어줄 거예요. 양쪽에 이 날개 부분을 이 가운데 점선에 맞춰서 한 번, 그리고 두 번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시고, 그리고 또 양쪽에 만들어진 이 날개를 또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 번. 이때 첫 번째 어려운 구간이에요. 이 접힌, 아래쪽 접힌 구간과 위쪽에 접힌 구간을 펴주면서 둘을 만나게 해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래쪽 선과 위쪽 접힌 선을 펴주면서 이렇게 팔랑거리는 부분이 나오도록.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귀가 나오죠. 이 상태에서 아래로도 한번 꾹, 위로도 한번 이렇게 꾹 접어주세요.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. 색종이를 이 가운데 선에 따라 반으로 접어 올려주세요. 삼각형 모양이 되죠? 이 삼각형 모양일 때 이 안에 접은 이 날개 부분, 이 날개 부분을 바깥으로 빼주는 거예요. 바깥으로 빼주면서 이 삼각형의 접은 선은, 접힌 선은 유지시켜주고 이 선을 바깥으로 빼주면서, 그러면 이런 배 모양이 좀 배와 비슷한 모양이 되는데, 다시 가운데 한번 열어볼게요. 아까 이렇게 접혀있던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이렇게 접혀있던 친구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. 뒤에도 모양이 같아요. 또다시 이 가운데 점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 올려줄게요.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는데, 이 위쪽에 만들어진 이 두 개의 펄럭거리는 부분은 프테라노돈의 날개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쪽 부분 있죠? 이쪽 부분은 프테라노돈의 머리 부분이 될 거예요. 아까 그 장난감에서 보셨듯이 길다란 부리, 주둥아리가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. 길이를 조절하는 거는 어느 선에서 접어줄 거냐. 조금 앞에서 접어주면 좀 짧은 주둥아리가 되고, 뒤에서 접어주면 약간 긴 주둥아리가 돼요. 이 상태에서 점선을 내주기 위해서 한번 좀 긴 주둥아리를 한번 내어줄게요. 이렇게 한번, 그리고 뒤에서도 한번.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어려운 구간인데, 저번에 이크티오사우루스의 꼬리 만들 때 기억하시나요? 단단하게 꼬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안쪽으로 접어 올려줬었죠? 이 안쪽으로 접어 올려줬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. 접어 올려주게 되면 이렇게 단단하게 종이가 안쪽에서 고정이 되게 되는데, 프테라노돈은 부리가 위 아래로 길잖아요. 그래서 두 개의 종이가 접혀졌기 때문에 이 안쪽에 있는 이 부분을 다시 아래쪽으로, 아래쪽으로, 위에 있는 거를 다시 아래쪽으로 접어서 길게 내려주면 길다란 부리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아까 봤던 장난감이랑 비교해볼까요? 길다란 부리가 완성이 됐죠? 그리고 또 다른 프테라노돈 보면 부리가 이렇게 길어요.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? 이 날개를 접어주기 전에 프테라노돈의 몸매를 조금 더 얄쌍하고 멋지게 해주기 위해서 이 아래쪽, 이 아래쪽에 적당히 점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접어줄게요. 이것도 반대편으로, 반대편으로 마찬가지로 한번 접어줄게요. 그럼 이런 어떤 점선이 만들어지는데, 이 점선은 아까처럼 안으로 접으면서 이렇게 잘 보이시죠? 이 바깥으로 이렇게 있던 종이를 안쪽으로 접어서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뭉툭했던 애가 직각으로 뭉툭했던 몸이 이렇게 좀 얄쌍한 형태의 모양으로 몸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어때요? 훨씬 예쁘죠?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. 마지막은 날개는 굉장히 쉬워요. 바로 이 날개는 바깥으로 접어서 내려주면 되는데, 이 날개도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접어서 바깥쪽으로 내려줬다가 이렇게 펴도 프테라노돈의 날개가 완성이 되지만, 조금 더 여기에 각을 주기 위해서 아까 접었던 부분을 위에다가 한 번, 두 번 이런 식으로 각을 좀 주면 프테라노돈 날개가 조금 더 각이 진 형태의 자연스러운 느낌이 좀 나고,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접어주면 자연스럽게 프테라노돈 날개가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 좀 만들어지죠. 굉장히 간단하게 만든 프테라노돈의 모습이에요. 근데 또 여기까지만 하게 되면 또 아, 프테라노돈이 완성이 되었지만 아무래도 뭐 눈이 없기 때문에 약간 허전하잖아요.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런데 이번에는 서울토이 아빠가 눈을 그리는 게 아니라 아주 예쁜 눈을 한번 붙여볼 거예요. 이 책에 보면 이 마지막 장에 이런 어떤 스티커들이 다양하게 있어요. 이 중에서 예쁜 동그란 눈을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. 짠! 그리고 이쪽도 짠! 프테라노돈이 혼자 서긴 좀 어려운데 이렇게 한번 붙여봤어요. 어때요? 정말 예쁘죠? 머리가 좋아지는 똑똑 종이접기 프테라노돈 세 번째 공룡 만들기 완성! 서울토이 아빠가 미리 접어본 프테라노돈 친구들이 또 있어요. 그 친구들 한번 불러볼게요. 친구들아, 얼른 안으로 들어와. 같이 보자. 후! 얘는 갈색 프테라노돈. 이 친구는 무늬가 있는 프테라노돈. 친구들, 오늘 머리가 좋아지는 공룡 종이접기 삼 탄 프테라노돈에 대해서 한번 접어봤고요. 서울토이 아빠는 또 재미있는 공룡 종이접기 사 탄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